그 아들 얘기도 했었고, 그것도 제가 그 전에 얘기했던 거잖아요.
네네.
뭔가 느껴지냐면 오른팔 왼팔이 꺾어지겠구나. 오른팔 왼팔이 꺾어진다. 그냥 느낌이에요, 이거는. 뭐 내가 제가 정치를 잘 알지도 않고 저 사실 막 보지도 않아요. 빌기 바빠 죽겠는데 무당이 그냥 어느 분이 되셨든 하늘이 바뀌었으니 그냥 잘 되게 좀 해주세요. 비는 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, 저희는. 그냥 저희 국민들 좀 살 수 있게끔 해주세요. 숨 좀 쉬게 해주세요거든요. 건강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국민들을 위해서 좀 투명하셨으면 좋겠고요.
네.
죄가 있다면 어, 대통령도 처벌을 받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수화신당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선생님, 오늘은 제가 선생님께 한 인물의 사주를 드려볼 거예요.
네.
어떤 인물이냐면 바로 이재명 대통령입니다.
음. 올게 했구나.
네, 선생님 정치 쪽을 좀 싫어, 네, 싫어하시긴 하시지만 그래도 요즘 워낙 또 핫한 네, 인물이니까 이재명 대통령 제가 사주를 드려볼 테니까 그냥 선생님이 사주만 봐주시고 점사 나오시듯이 편하게 이야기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정말 안 찍고 싶었는데. 음. 음. 네. 음. 네. 사주 안 줘도 돼요.
아, 그런가요?
아니 뭐 이재명 대통령 얼굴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.
아, 그렇죠.
우리는, 우리는 사주 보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얼굴을 알고 그 사람 기운대로 얘기하면 되니까 사주는 없어도 되고요.
음, 네네. 어, 네네.
고집스럽죠. 어, 부드러우면서 좀 강한 사람이고, 그러니까 주변과의 어떤 조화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안에 내면에 단단한 고집도 분명히 있는 사람입니다.
음,
근데 그 고집이 좀 화를 당할 수 있어요. 굉장히 유연한 사람이거든요.
네네네.
여기저기 다, 다 잘하고 싶은 사람이기도 해요. 그치만 저는 정치를 늘 찍기 싫은 게 어느 쪽도 아니에요. 어느 쪽도 아니고 사실은 이렇게 말하면 참 죄송하지만 제 맘에 드는 대통령은 아직 없었기 때문에, 그치만 어느 분이 어떻게 정치를 하시면서 윗세에서 국민들 편안하게만 해주시면 돼요.
음, 네. 음, 네네네.
나라 좀 튼튼하게 해주시고 가장 바라는 건 그거거든요. 살 수 있게끔만 해주시면 되는데, 어, 이 이재명 대통령 같은 분, 저희가 좀 느꼈을 때 그분의 성향이 있잖아요.
음, 음, 네.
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죠. 맞서죠. 맞서는 사람이에요. 맞서는 사람인데 모르겠어요.
음,
제 느낌은 아직도 전 찝찝해요. 아직도 뭔가 찝찝함이 아직 있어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흔히 말하는 거 있잖아요. 지금 대통령이 됐다고 제가 없어지는 거 아니거든요.
네네네.
그 제가 예전에도 어, 전 윤 대통령을 찍었을 때도 그때 그런 느낌이었어.
네네네.
그냥 이 사람이 구속이 이제 뭔가 좀 파면이 빨리 되는 것도 맞지만 둘 다 다 벌 받을 건 벌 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었거든요.
네네네.
그러니까 양쪽 싸움이었거든.
음,
내가 이 사람을 끌어내자면 내가 재판을 받, 구속이 돼야 되고, 이 사람은 벌, <laughs> 내가 끌어, 이런, 이런 상황이었다고.
음, 네네네.
그래서 우리는 어느 쪽도, 저는 그래요. 어느 쪽도 저기 할 수 없었지만 지금 어쨌거나 이제 대통령이 되셨잖아요.
음, 네네네.
되셨는데 어, 그럼 이제 국민들이 잘 살 수 있게끔 해주셔야 돼요.
그렇죠. 네.
정말 정말 어렵게 이제 이 바뀌면서 이제 오신 건데, 근데 아직도 저는 찝찝함이 좀 남아있는 게 있고, 또, 또 하나가 시끄러울 것 같아요.
네. 음,
건강으로 좀 시끄러울 것 같고, 어, 가족들한테 뜻밖의 안 좋은 일. 제가 그 우리 우리 촬영 얘기하기 전에도 얘기했었잖아요. 그 아들 얘기도 했었고, 그것도 제가 그 전에 얘기했던 거잖아요.
맞습니다. 네네네. 네네.
가족으로 인해서 안 좋은 일이 분명히 있어야 되고요. 또 뭔가 느껴지냐면 오른팔 왼팔이 꺾어지겠구나. 오른팔 왼팔이 꺾어진다.
음,
내 느낌이에요, 이거는. 뭐 내가 제가 정치를 잘 알지도 않고 저 사실 막 보지도 않아요.
네네네.
지금 정치 볼 시간이 어딨어요.
네네네.
지금 빌어 비, 기도하고 뭐 빌기 바빠 죽겠는데 무당이 그 하루 종일 티비 보면서 이 정치 막 이렇게 보지 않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사실은 그냥 어느 분이 되셨든 하늘이 바뀌었으니 그냥 잘 되게 좀 해주세요.
네.
비는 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저희는 그냥 저희 국민들 좀 살 수 있게끔 해주세요.
맞죠.
숨 좀 쉬게 해주세요거든요.
음,
근데 아직도 뭔가 찝찝합니다. 저는 찝찝해서 이분이 조금 잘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음,
잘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뭔가 이 건강에 조금 신호가 있을 것 같다. 내년에가 몸수가 올해, 올해 하반기 내년에 몸수가 조금 안 좋아지는 게 좀 느껴지고요.
음,
가족으로 인한 이제 뭔가 시끄러움. 그 다음에 내년에는 오른팔 왼팔이 꺾어질 것 같은 느낌.
네네네.
오른팔이 꺾어지기 쉽지 않아요.
음, 그렇죠.
근데 오른팔이 뭔가가 꺾어질 것 같은 느낌이 분명히 들어와요.
음, 네네.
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거 잘 하셔야 돼요. 음, 잘 하셔야 될 거예요.
음,
그리고 너무 많은 이 수억 개, 수천 개의 눈이 지금 다 향하고 있거든요. 음, 다 향하고 있고, 물론 임기가 끝나시면 또 재판도 받으시겠지만 조금 분명하게 조금 명확하게 어떤 것들이 다 끝내 깔끔하게 떨어졌으면 좋겠어요.
네네네. 네네.
그래서 더 이상 그런 말들도 나오지 않게. 응?
음,
대통령이 됐다고 갑자기 재판이 이제 이렇게 되면서 다들 답답해 하잖아. 어, 이거에 대해서 해결이 아무것도 나지 않았고, 또 대통령은 또 대통령 자리에서 얼마나 또 잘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계시잖아요.
그렇죠. 음, 네네네.
그렇지만 아직 이 찝찝함 해결되지 않은 거에 있어서 뭔가 좀 답답합니다.
음, 그러면 선생님 보실 때 이재명 대통령이 이런 항상 끊임없이 구설이나 논란 따라왔잖아요.
그렇죠. 네.
앞으로도 그래도 이어지긴 할 걸로 보이나 보네요.
네, 이어져요. 그러니까 이게 나, 내, 나로 인한 구설도 있고, 이분이 고독한 사람이거든요, 원래 이 사주가. 고독한 사주예요.
음,
고독한 사주인데 고독하기도 하고 머리도 굉장히 좋죠.
네.
그러니까 많은 거를, 그러니까 이, 이게 그런 거야. 이 사람 개인 욕심이라고 사실 생각하지는 않아요.
음,
뭔가 많은 거를 하려고는 하는, 나 예전에는 이분을 봤을 때 이 성남 시장 하시고 이럴 때는 정말 더불어 같이 사는 삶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음, 네네.
근데 이 대, 대선에 이제 오르고 이럴 때는 아, 이분이 그때랑 느낌이 다르네. 눈빛이 달라졌네. 티비를 봐도 이 사람을 볼 때마다 그때 그 눈빛이 아니구나.
음,
이제는 좀 도끼가, 도끼를 품었구나. 음, 좀 그런 게 느껴지기는 하죠.
음, 네네네. 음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아까 뭐 오른팔 왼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럼 본인의 최측근 가장 가까운 사람이 이렇게 어,
음. 그럴 것 같아요. 오른팔 왼팔이 꺾인다라고 제가 딱 느꼈을 때는 어, 거기까지만 얘기할게요.
음, 아, 그럼 그걸로 인해서 본인이 굉장히 큰 타격을 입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?
<laughs> 그렇죠.
음,
그러니까 뭔가 지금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그리고 건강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건강으로 무척 좀 힘들어 보여요. 음.
음, 그럼 하반기 운세, 하반기 때 되게 조심을 하셔야겠네요, 이재명 씨.
그렇죠. 지금, 지금 사실 잘해도 욕먹고 못하면 못한 대로 욕먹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건 알아요.
네네네.
알지만 좀 뚜렷, 투명했으면 좋겠어요.
음,
어, 가장 바라는 건 좀 투명해졌으면 좋겠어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이 오 년의 임기라는 시간 동안 이재명 씨에게는 이 구설, 논란 계속 따라오긴 하겠네요.
있을 것 같아요. 네.
네.
시끄러워요. 앉은 자리가 시끄러워요. 편안하게 정, 지금 하늘이 뒤바뀐 상황에서 좀 편안하게 가는 게 아니라 시끄러운 걸 계속 끌고 가야 되는 것 같고요. 임기가 끝난 후에도, 후에도 이제 한번 또 이제 빵 하고 또 올 거예요.
음, 아, 그래요.
임기가 끝나고 나면 끝나고 난 대로 또 한번 빵 뭐가 옵니다.
음, 그럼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왕의 자리에 올라가긴 했지만 편한 자리는 아니겠네요.
편한 왕이 아니죠. 편안 왕이 아니죠.
음. 선생님, 그러면은 좀 개인적인 질문인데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통령 임기 오 년이란 채울 수, 아, 채울 수 있을까요?
음. 음. 에이, 임기는 채우지. 음. 임기는 채우는데 임기를 채우는 동안에 내가 대통령 임기와 맞바꾸는 것이 건강일 거고요. 임기를 채우면서 시끄러워야 되고 뭔가 불편해야 되고 불안해야 되고 딱 임기가 끝나는 동시에 폭풍우가 옵니다.
네네네. 아, 그래요.
네.
그동안 쌓아놨던 게 이제 확 몰려온
뭔가 터질 거예요. 그래서 임기 동안에 뭔가 투명하셔야 되는데 투명하게 지금 가지 못하시면
그게 더 그러면 불어나서 올 수, 후폭풍이 올 수도 있겠네요.
그럴 거예요. 아, 나 진짜 너무 너무 있잖아.
알겠. 대통령이에요.
어, <laughs> 대통령 이게 막 이게 뭐 사주를 차라리 나한테 사주만 줬으면 모르는, 근데 사주 모를 수도 없지.
네네네.
근데 차라리 모르고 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그냥 후다닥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할 텐데 다 알고 나니까 못하겠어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단 요 정도까지만 이야기해보는 걸로 하고
네, 건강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국민들을 위해서 좀 투명하셨으면 좋겠고요.
네.
죄가 있다면 어, 대통령도 처벌을 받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선생님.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같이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